강아지가 보낸 이 신호, 무시한 견주의 최후. 강아지 이것 마냥 귀여워했다간 큰일 나요.
바른뉴트리펫.
밥그릇을 내려놓자마자 강아지가 허겁지겁 밥을 먹는 모습, 간혹 귀엽다고 동영상을 찍는 분들도 계신데요. 이렇게 밥을 급하게 먹으면 배에서 꾸르륵거리는 복명음, 무른 변, 잦은 트림 등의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트림의 경우 밥을 급하게 먹거나 물을 마시는 과정에서 공기를 흡입하게 되면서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간헐적으로 한 번씩 하는 이런 트림은 별다른 건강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큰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아이가 몸을 들썩거리는 모습을 귀여워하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횟수가 평상시보다 너무 잦고 트림에서 지독한 냄새까지 난다면 건강 적신호일 수 있으니 아이의 건강 상태를 꼼꼼히 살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증상들이 단발성이 아니라 반복되거나 무기력한 모습까지 동반된다면 췌장염, 파보 바이러스 같은 중증 질환일 수도 있어요. 음식을 너무 빨리 먹지 않도록 식기를 바꿔 먹는 속도를 조절해주세요. 신나게 뛰어논 후 바로 식사를 주는 것은 비추. 흥분도가 가라앉은 편안한 상태에서 식사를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활발한 운동 시간 후 최소 한 시간의 텀을 주는 것이 적당해요. 가벼운 배마사지로 뭉친 배를 풀어주어 원활한 장 운동을 도와주는 것도 좋습니다. 전반적인 소화기관을 탄탄하게 해줄 수 있도록 유산균을 챙겨주는 것도 장기적으로 볼 때 좋아요. 이외의 모습으로 늘 놀라움과 귀여움을 주는 우리 강아지들. 귀엽다고 지켜만 보면 안 되는 건강 신호도 있으니 항상 주의 깊게 아이의 컨디션을 체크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